자, 이십팔 번. 이십팔 번은 조금 너네들이 음, 뭐 읽었는데 뭔 말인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지문이야. 별표는 내가 다섯 개를 해놨지. 순서 삽입 진짜 좋아. 뭐 어휘보다 순서 삽입이 더 좋다고 생각하시면 돼. 이거는 내가 내용을 음, 이 지문은 꼼- 꼼꼼하게 봐. 꼼꼼하게 보시고 그냥 읽어가면서 내가 가급적이면 너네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어, 해석을 해나갈 거니까 한번 들어봐. 음악적 판단이라는 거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아. 완전한 고립 상태에서는. 됐어? 자, 이 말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음악적 판단이 독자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는다는 얘기야. 자, 그럼 당연히 뭔가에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지? 여기서 얘기하는 사회의 영향을 받는 거야. 음악적 판단도 사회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얘기라고 이해하시면 된다. 그래서 특히 음악적 취향 문화라는 게 있지, 그지? 취향 문화인데 그냥 이거 앞에다 음악적인 걸 넣어도 돼. 음악적인 취향이, 취향 문화가, 취향 문화의 형성이 항상 사회적으로 규정이 되어 왔었어. 다시 말해서 음악적 취향은 사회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 음악적 취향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그 다음 특정 장르의 음악에 참여한다라는 것이 역사적으로는 과거에는 결정이 되었다. 이게 이 말이 역사적으로라는 말이 과거라고 이해하시면 돼. 과거에는 특정 음악 장르에 내가 참여하고 안 하고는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됐는지 하면 어떤 개인의, 어떤 사람의 사회적 지위에 의해서 결정이 된 거야. 내가 좋아한다고 참여하고 내가 싫어한다고 참여하지 않고 이게 아니라 사회적 지위에 의해서 결정이 됐다라는 거야. 옛날에는. 자, 뭐가 아니라 순수하게 독립적인, 독립적인, 독자적인 나 개인의, 내 개인의 미적인 선택에 의해서가 아니라, 알겠지? 음. 자, 다시 한 번 더 해석해 줄게. 특정 장르의 음악을 내가 한다라는 거는 과거에는 뭐에 의해서 결정됐어? 나의 사회적 지위에 의해서 결정이 됐어. 나의 미적인 선택이 아니라, 이해되지? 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귀족이야. 귀족이면 그냥 내가 싫어도 뭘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클래식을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됐어? 그렇게 하시면 돼. 자, 그 다음 진짜로, 자, 순서다. 순서는 잘 챙겨야 돼. 진짜로 앞에까지 일관되게 했던 게 뭔 얘기였니? 음악적 취향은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개인의 선택에 의해서야, 아니면 사회에 의해서야? 사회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 됐니? 자, 진짜로 사회학적 관점에서 봤을 때 음악적 취향이라는 거는 항상 사회적 범주였던 거야. 됐어? 개인의 미적인 범주가 아니라, 여기 개인은 없지만 내가 넣어서 해석하는 거야. 됐어? 자, 그건 취향이라는 거는 결국 방법이야. 방법을 가리키는 거야. 방식을. 어떤 방식인지 하면 우리가 사용하는 방식이야. 뭐를? 뭐를? 문화적 판단을 갖다가, 문화적 판단을 갖다가 사회적 통화로 사용하는 방법을 가리키는 거야. 취향이라는 건. 자, 여기도 문화적 판단인데 음악적 판단이라고 옮겨도 돼. 문화 중에서 음악을 예를 들어서 보여주는 거니까. 음악적 판단을, 됐어? 사회적 통화로 우리가 사용하는 방식이 곧 취향을 가리키는 거야. 이해됐나? 자, 그러면 이 사회적 통화라는 거, 통화라는 게 우리가 현재 어, 우리가 통용되고 있는 앞에 있지, 그걸 통화라고 해. 근데 여기서 사회적 통화라고 이렇게 직역해서 하지 말고 얘를 뭐라고 옮기면 되는지 하면 그냥 도구나 수단 정도 이해하시면 돼. 화폐라는 게 거래의 도구나 수단이니까 도구나 수단 정도 이해하시면 된다. 이해했니? 그렇게 이해하시고, 어, 결국 우리의 사회적 지위를 표시하기 위해서 도구로 뭘 사용한다고? 음악적인 판단을 사용한다고. 그게 취향이야. 그래서 음악적 판단을 우리가, 됐어? 도구로 사용하는 그 방식, 그게 곧 취향이라는 거야. 그럼 도구로 이걸 왜 사용하는데? 우리의 사회적 지위를 드러내기 위해서야, 표시하기 위해서야. 됐니? 클래식이 좋다라고 하는 이 음악적 판단은 결국 이게 도구제. 됐어? 자, 뭘 나타내기 위한 도구야? 나의 사회적 지위를 표시하기 위한 도구제. 이해했나 무슨 말인지? 자, 여기까지 보시고 그 다음 여기 보면 오늘날이라는 말이 나왔지? 오늘날에는 이런 것이, 이것이 덜 확실할 수 있어, 덜 명확할 수 있어, 덜 분명할 수 있어. 자, 뭐 때문에 그런지 하면, 자, 오늘날의 사회는 특징이 지워지기 때문에 그래.
옛날 취향 문화의 해체야. 됐어? 분열이야. 옛날 취향 문화가 해체되고 분열되고 그리고 새로운 취향 문화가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에는 좀 덜, 좀 덜 명확한 거야. 이런 상황이 앞에 있는. 됐어? 특히 오 번 문장 위치 꼭 기억해줘. 여기서부터 내용 전환 일어나는 거 알겠지? 됐니? 자, 내가 순서하고 삽입은 다시 한번 더 얘기하고 계속 읽어볼게. 이런 맥락에서, 이런 맥락이 뭔지를 알아야 돼. 이런 맥락이 뭔데? 앞에 있는 옛날 취향 문화가 사라지고 새로운 취향 문화가 확산되고 있는 이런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A의 마지막 부분하고 C, B의 시작되는 부분이 딱 정확하게 매치가 되지? 그러면 A, B가 정해지면 C는 자연스럽게 결론이 나는 거야. 자, 이런 상황에서 문화적인 거래가, 문화적인 거래가 일어나고 있어. Transaction은 거래야. 됐어? 여기서 그냥 문화적 활동이라고 이해하셔도 돼. 문화적인 그런 어, 거래나 활동이 일어나고 있는데 점점 더 빠르게 일어나고 있어. 새로운 취향 문화가 막 확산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문화 경제라는 게 가열되고 있고, 그리고 됐어? 새로운 제품, 상품의 회전율이 훨씬 더 빠르다라는 거야. 자, 이것도 약간 말이 좀 이상하지? 제가 풀어서 내가 얘기를 할게. 문화경제라는 거는 그냥 문화산업이라고 이해하시면 돼. 문화경제는 문화산업이라고 옮겨. 문화적 산업이, 문화산업이 가열되고 있지. 다시 말해서 옛날에는 문화라는 게 그냥 말 그대로 누리는 거야. 취향이야. 근데 오늘날에는 이 문화 자체가 곧 산업이지. 그렇게 하시면 돼. 그래서 문화적인 산업이, 산업이 확산되고 가열되고 있고, 그리고 새로운 문화 상품들이, 됐어? 새로운 문화 상품들이, 여기는 음악 상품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새로운 문화 상품들이 빠르게 회전이 일어나는 거야. 자, 회전이라는 건 말고도 이런 이 이제 A라는 음악적 상품이 잘 팔리다가 그 다음에는 빠르게 시간이 지나서 또 B라는 음악적 상품이 빠르게, 됐어? 주류가 되는 거. 그 다음에 좀 있다가 C라는 또 문화 상품이 주류가 되는 거. 이걸 얘기하는 거야, 그냥. 됐어? 이제 음악 유행하는 거 생각하면 돼, 쉽게 그냥. 트로트가 요즘에 대세제. 트로트가 대세 이전에 뭐였노? 뭐 여러 가지 있잖아, 그지? 아이돌 음악, 그 다음에 뭐 포크송, 뭐 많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자, 문화라는 게 돈이 되는 산업이다 보니까 새로운 상품이 계속해서 뭐니? 생겨나는 거야, 빠르게. 그거를 얘기하는 거야. 이해니? 그래서 이거 내용을 갖다가 중요한 거는 얘 다음에 새로운 문화가, 취향 문화가 확산되고 있다라는 이것 때문에 이게 나온 거다. 그걸 생각해줘야 돼.
자, 어, 취향 문화라는 것이 그 자체가 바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사람들이 무브하는 경향이 있어. 그 취향 문화 사이를 무브하는 경향이 있어. 보다 더 용이하게, 쉽게. 이 단어가 쉽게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됐어? 자, 옛날에는 내가 누릴 수 있는 취향 문화가 한 가지였다면 이제는 종류가 되게 많아졌지? 많아졌으니까 이거 좋아하다가 이거 좋아하다가 이거 좋아하다가 막 이런다는 얘기야. 자, 이러한 요소들이 어디에 기여를 했는지 하면, 됐어? 어떤 단일 지위의, 됐어? 어떤 단일 지위의 상대성이라는 개념에 기여를 하게 된 거야. 자, 이 말도 약간 좀 어려운 말이야. 자, 무슨 얘기인지 하면, 어, 봐봐봐. 옛날에는, 옛날에는 절대적 기준이 있었니 없었니? 있었어. 절대적 기준이라는 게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였잖아, 그지? 근데 이제는 너무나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까 사람마다 좋아하는 게 다 다르단 얘기야. 사람마다 좋아하는 게 다 다르다 보니까 어떤 싱글 포지션이 절대적 가치를 가지는 게 아니야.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이걸 갖다가 그냥 트로트라고 볼게. 트로트가 절대적 가치를 지니는 게 아니고 클래식이 절대적 가치를 지니는 게 아니야. 상대적인 걸 뿐인 거야. 트로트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클래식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래서 어, 이런, 이런 변화들이, 이런 변화의 요소들이 결국에는, 됐어? 어떤 싱글 포지션의 상대적 가치에 기여를 하게 된 거야. 아예 상대성에 기여를 하게 된 거야. 이게 뭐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너네들이 다양해진다라는 거는 곧 뭐야? 상대성이 뭐 하는 거야? 강조되는 거고. 됐어? 획일적이라는 거는 절대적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마지막에 오늘날의 음악적 선택, 다시 말해 진짜로 선택할 수 있는 음악의 종류가 많지? 그래서, 그래서 오늘날의 음악적 선택 종류가 너무나 다양해서 전에 없이, 그리고 그 다양성의 효과가, 효과가 영향이 필연적으로 뭐를 확인시켜주고 있는지 하면 that 이하를 확인시켜주고 있는 거야. 음악적 판단이라는 문제에 있어서는 개인이, 개인이, 됐어? 어떤 절대적 기준이 없어. 개인이 유일한 권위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모든 거는, 됐어? 개인이 유일한 권위자고 개인이 결정하고 개인이 판단을 한다는 얘기야. 자, 어떤 음악이 절대적으로 좋다 나쁘다 그런 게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됐어? A 음악을 좋아할 수도 있고 B 음악을 좋아할 수도 있고 C 음악을 좋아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개인이 권위자인 거지. 자, 이거는 결론 냄새는 나지. 다시 한 번 더 내가 순서를 한번 매겨줄게. 한번 봐봐봐. 음, 일단 이까지, 이까지. 여기는 자, 취향 문화라는 거는 누가 결정한다? 사회가 결정한다. 결국 어떤 사람의 사회적 지위에 의해서 뭐에? 결정이 되는 거야. 어떤 음악을 좋아하고 안 하고는 자신의 개인의 미적인 선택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어휘는 이거 두 개 기억하시고 일단은. 그 다음에 진짜로, 진짜로라는 거 알겠지? 자, 사회학적 관점에 관한 얘기잖아. 이게 얘기지? 자, 사회학적 관점에서 봤을 때 취향이라는 건 사회적 범주라는 거야. 미적인 범주가 아니라. 이거 이어지는 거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도구로 뭘 사용해? 문화적 판단, 음악적 판단을 사용하는 거야. 우리의 사회적 지위를 드러내기 위해서, 표시하기 위해서. 근데 이런 상황이, 이런 상황이 오늘날에는 덜 분명해, 덜 확실해. 뭐 때문에? 오늘날 사회는 옛날 취향 문화가 사라지고 새로운 취향 문화가 뭐니? 확산되고 있기 때문이야. 됐지? 그 다음 특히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맥락에서, 이런 상황에서, 그래서 이거가 새로운 옛날 취향 문화가 사라지고 새로운 취향 문화가 확산되고 있다라는 거, 이게 이렇게 받은 거야. 그래서 A의 마지막하고 B의 시작을 꼭 매칭을 시켜줘. 꼭 매칭을 시켜줘. 당연히 이 문장의 삽입도 알 수 있겠지? 이해됐나? 이거 다음에 얘가 나오는 것도 알 수 있고 얘 다음에 얘가 나오는 것도 알 수 있겠지? 그래서 그렇게 매칭을 시켜주면 돼. 됐니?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이런 단어도 기억해줘. 그 다음에 이런 단어도 기억해 주시고 relativity라는 단어도 꼭 기억하시고 어휘. 그 다음 conform이라는 단어 이것도 꼭 기억하시고. 자, 이거는 결론 냄새 날 거야 아마. 첫 번째 문장하고 마지막하고 결론 냄새가 나는지 한번 다시 한번 봐볼게. 어, 첫 번째 문장이 뭐가 나왔는지 하면 음악적 판단은 독립적으로 완전한 고립 상태에서 분리돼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야. 취향 문화라는 거는 사회적으로 규정이 됐어. 근데 이제 바뀌어서 안 바뀌었어? 오늘날에는 바뀌었어. 바뀌어가지고 당연히 그거 반대 개념이 딱 나와야 되지. 반대 개념이 이거잖아. 오늘날은 뭐해? 개인이, 사회가 아니라 개인이 모든 음악적, 문화적 판단에 있어서 유일한 권위자가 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됐지? 결론이야. 이 질문 너무너무 중요해. 꼭 기억해줘.
다시 한번 더 꼼꼼하게 봐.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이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돼. 딴 거 나올 거는 없어. 첫 번째 문장에 뭐가 나왔는지 보시고 됐어? 여기는 빈칸 이 단어만 기억하면 굳이 안 봐도 된다. 이거는 사실 첫 번째 문장도 안 봐도 돼. 왜? 칠 퍼센트라는 게 딱 뭐 너무나 명확하다. 숫자 나와 있기 때문에, 그지? 봐봐봐. 음. 우리가 트랩하지 더 많은 열을 대기 속에다가, 됐어? 그렇게 되면서 날씨 패턴이 더 변동이 심하게 되었지? 나 뭐에 관한 얘기인지 알겠지, 그지? 음. 지구 온난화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날씨 패턴이 변동이 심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일 도씨의 온도 증가가 뭐로 바뀔 수 있는지 하면, 자, 가장 severe한 극단적인 경우에 몇 도까지의 증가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야. 자, 지구 평균 기온이 일 도가 증가하는 게 됐어? 몇 도 정도까지, 극단적인 경우에는 몇 도까지 증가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 정도 보시고 나서 뭘 보면 이걸 보면 돼, 그냥. 그 칠 퍼센트, 앞에 칠 퍼센트라는 얘기가 나왔다. 음. 그 칠 퍼센트라는 것이, 칠 퍼센트라는 것이 문제는 그렇지만, 그렇지만, 자, 유니폼하지 않다라는 거지. 유니는 하나를 나타내는 거다. 획일적인 거. 됐어? 그 칠 퍼센트는 균등하지는 않단 얘기야. 획일적이진 않단 얘기야. 자, 이것만 기억하면 돼, 이거는. 이것만. 그래서 칠 퍼센트는 유니폼하지 않습니다 라는 것만 빈칸 기억해주고 이거는 넘어가도 된다. 이건 다 안 봐도 된다, 이거는. 자, 그 다음 볼게. 그냥 삼십 번도 마찬가지. 삼십 번도 안 봐도 돼. 정확하게 다 안 봐도 되고 첫 번째 문장 이거 하고 어디를 보시는지 하면 마지막에 이 단어 있지? 이 단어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된다. 자, 이거는 뭐에 관한 얘기인지 한번 봐봐. 음, 첫 번째 문장하고 마지막 문장만 보고 가. 이거는 어, 국가공중보건법이라는 게 있어. 국가공중보건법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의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이 뭔지 하면, 특징이 뭐냐, 빼고이 하이픈 빼고이. 자, 전반적으로 그게 너무나 오래됐다라는 거야. 됐어? 오래됐다라는 거야. 앤틱 알지, 그지? 다시 말해서 국가공중보건법이라는 게 만들어진 지가 너무나 오래됐습니다라는 얘기하는 거야. 자, 그리고 그 특징은 뭐에? underlie, 밑바탕이 돼. 밑바탕이 돼. 뭐의 밑바탕이 돼? 그 국가공중보건법이 가지고 있는 많은 결함들이 있거든. defect가 결함 결점이야. 국가공중보건법의 많은 결함이나 문제점들의 밑바탕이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국가 현재 국가공중보건법은 많은 문제가 있는데 그건 뭐 때문이야? 너무나 오래됐기 때문이야. 됐어? 현재 상황을 반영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얘기야. 법이 만들어질 당시에, 됐어? 한참 오래전에 만들어질 당시에 그 법하고 그게 현재 상황하고 맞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법이 오래됐기 때문에 많은 결점이 있다라는 얘기야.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 이거 기억하시고 나서 마지막 문장만 보고 넘어가자, 이거는. 그렇게 기억하면 돼. 자, 마지막 봐봐봐. 어, 이러한 많은 법들이 쓰여지들, 쓰여질 때는, 쓰여질 때는, 쓰여질 때는, 어, 제정될 당시에는 public health라는 개념하고, 됐어? 행동과학이라는 이런 개념이 유아기였다. 유아기라는 거는 이제 막 뭐니? 생겨나기 시작, 발전하기 시작하다는 단계였다는 얘기야. 그래서 앞에 국가공중법 많은 법들이 만들어질 당시에는 public health나 행동과학이라는 이런 개념은 이제 막 초창기였다는 얘기야. 이해했어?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돼. 그래서 infancy 정도만 기억하고 넘어가면 된다, 이거는 너네들이. 그래서 팔 번 문장하고 첫 번째 문장의 이 단어만, 이 표현만 제대로 기억해 주시면 돼. 됐어? 여기까지.